안녕하세요. 돼지 저금통입니다. 돼지 꿀꿀이 저금통이에요. 꿀꿀 꿀꿀꿀꿀꿀꿀꿀. 이번에 해볼 게임은요, 포우인데요. 핑크색 포우가 되어버렸다. 포우가 굉장히 많아요. 와, 뭐 얘네들도 포우예요? 이건 뭐 좀 다른 것 같은데, 포우가 아닌 것 같은데 달팽이 아니야? 그래가지고 한번 가볼 건데요. 저는 분홍색 포우가 되었습니다. 포우가 뭐냐면은 얘가 사실은 똥이에요. 똥입니다. 짜잔! 스토리 모드. 네, 여기가 이거 무슨 스토리 모드라고 하는데요. 스토리가 어딨지? 스토리가 없는데? 뭐야 이거? 뭐가 지나갔는데? 가자 포우야. 친구 포. 아! <laughs> 아, 생각보다 너무 무섭게 생겼는데? 이 눈이 너무 올라. 아, 도망쳐! 아, 욕해주니까 못 잡네? 따다다다. 뭐야, 안녕 친구야? 아! <laughs> 이번에는, 아, 얘가 원래 포우죠? 원래 이렇게 생긴 친구였는데 여러가지로 막 좀 변신 많이 됐어요. 왠지 모르게. 저는 이 얼굴로 할게요. 이 베이컨. 이 친구 얼굴이 똑같네 이거. 친구야 너야. 부직. 아! 내가 태어나 버렸다. 똥이 태어나 버렸어. 저 친구가 똥을 싸가지고. 아마 스토리 모드를 깨면은 뭔가 변신할 수 있게 되는 게 아닐까? 저쪽에도 뭐가 있는데? 분홍색 포. 아, 친구야! 친구야 안녕. 분홍똥 친구야. 오, 분홍똥 진화하면은 요렇게 되나봐. 뭐야, 렌치를 주웠네? 오, 도넛도 주울 수 있나? 못 줍네. 렌치 여기서 주워야 써야 되나봐. 이제 렌치를 주운 다음에 어디로 가는 거지? 얘는 변신도 안 하고 왔잖아. 가자 친구야. 쟤는 다행히도 왔다 갔다만 해요. <laughs> 왔다 갔다만 하는데 잡아먹히다니. 정말? 이렇게 느려 이거. We need a screwdriver. 아, screwdriver가 필요하다. 오, 아, 여기 있네. 뭐가 있네. 있긴 하네. 뭐가. 탈출구다. 아, 탈출하려면 렌치가 필요하다. 렌치 있어. 나 렌치 갖고 왔어. 렌치. 오, 됐어 됐어. 아, 비밀번호도 있어야 되잖아. 비밀번호 뭐야? 비밀번호가 뭔지 모르겠는데? 여기도 또 렌치가 필요하네. 렌치 안 갖고 왔으면 큰일 날 뻔했잖아. 좋아. 아, 달리니까 따라잡을 수 있네. 아, 비켜. 착. 건너갈 수 있고요. 착. 착. 아! 아! No! No! <laughs> No! 아니, 얘네는 포우가 아니잖아. 너겟은 뭐야? <laughs> <laughs> 너게 출렁출렁거리는데 되게? 꿀렁꿀렁 꿀렁꿀렁. 아, 안 된다고. 포우라고. 포우로 변신해서 가야 된다고. 하다못해 포우 탈출맵인데 포우로 변신해야지 이거. 나 다시 분홍색으로 변신하자. 다시 분홍똥. 역시 분홍색 인기가 많아. 저까지만 가면 돼. 뭐야? 아, 여기도 방이 있었네. 여기에 포우가 한 마리 갇혀있어요. 아, 이거 설마 분홍색, 노란색, 파랑색, 빨간색? 이거 써놔. Pink, yellow, blue, red. 여기 갇혀있는 친구가 가다 버려. 안 갇히네. 힌트를 남겨놨어요. 뭔지 모르겠지만. 포우 쿠션. 여러가지 포우들 구경도 하고. 좋아. 또 잠도 자고 있고. 요 앞집에는 뭐 하는 데지? 요 앞집에는 음식을 먹고 있어. 포우가 음식을 먹는다고. 너네 똥 아니냐고. 얘는 요리를 하고 있어. 요리사 포우. 얘는 SCP 포우. 울고 있는 포우, 고양이 포우, 팔짱 낀 포우, 그냥 포우. 여러가지 포우가 잔뜩 있네. 또 뭐가 있을까? 달려가지고 이제 잠깐, 여기도 또 집인 거 아니야? 구경. 학교다. 아, 여긴 학교야. 헉! 아, 힌트가 하나씩 있었네. 아, 4. 비밀번호가 4라는 거지. 오, 그러면은, 아, 아까 여기 보였죠? Pink, yellow, blue, red. 그죠? 블루는 4라는 거야. 이렇게 비밀번호를 찾으면 되는 거고. 얘네들 지금 수업 듣고 있는 건가? 어떻게 하면 그렇게 커질 수 있나요? 하하하, 나처럼 커지려면 똥을 많이 싸야 한단다. 예, 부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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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직. 뭔 소리야? 자, 블루 4예요. 4. 블루 4 써놓고 채팅에 나 혼자서. 여기는 지금 미로거든요. 아마 요 미로에 엄청난 비밀이 숨겨져 있을 거야. 뭔가 정답이 숨어져 있지 않을까? 빨간 거 보니까 빨간색 비밀번호가 하나 써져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미로에서는 어떻게 한다? 왼손 오른손의 법칙. 예! 역시 레드 6. 바로 하나씩 해결을 척척척척 해나가고 있고요. 여기 방마다 뭔가 비밀을 하나씩 숨겨놨네. 여기 식당. 푸드에도 뭔가 비밀이 숨겨져 있는 거 아닐까? 아, 맞네. 여기 있네. 아, 2! 옐로우 2. 그러면은 저기 렌치를 먹었으니까 여기는 됐고, 여기서 나온 거니까 됐네. 다 됐네. 지금까지 나온 힌트 다 찾았죠? 좋았어. 이제 아마 저기 미로에 마지막 비밀번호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그것만 찾으면은 바로 탈출할 수 있는 아주 무시무시한 이 공포맵에서 탈출할 수 있게 되는 거고요.
이 친구가 그래서 화가 났네요. 요거 렌치를 못 찾았나봐, 이 친구는. 난 찾았으니까 됐어. 괜찮아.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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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오, 점프맵이 약간 어려운데? 조심해서. 얘가 발이 없다 보니까 조심해야 돼요. 잘못하면 떨어질 수 있거든요. 떨어지면은 다시 오면 되긴 한데 다시 오기 싫으니까 조심해가지고 집중해가지고. 자, 여기도 이렇게 간 다음에, 자, 여기도 이렇게 가고. 다 했어요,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요. 잠깐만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다 했어, 다 왔어요 이제. 왠지 여기 크게 한 바퀴 도는 것 같은데? 좋았어, 다 왔어. 진짜 다 왔다. 뭐야, 열쇠 써야 되잖아. 열쇠는 갖고 있었어요. 놀랐죠? 아! 끝이 아니라고? <laughs> 저쪽인가? 여긴 뭐지? 아, 저기는 그거네. 비밀번호 치면은, 아, 비밀번호로 치면은 저 점프맵을 할 필요가 없었던 거네. 아, 이럴수가. 뭐야, 너겐 여기 있었네. 너게사 언제 왔어 아까? 헤이 친구, 안 가? 부의 복수 2장. <laughs> 아, 2탄도 있었어? 아, 2탄도 있었냐고. 뭐야, 1탄이 끝이 아니었네? 이럴 수가? 굉장하잖아. 이 친구들도 2탄으로 온 친구들인가봐요. 멋있는 망토랑 이런 거 어디서 난 거야? 핑크포. 여기 모든 변신은 어떻게 들어갈 수 있지? 착. 안 들어가지는데? 아, 뭐야, 로벅스 내야 돼. 여기는 되게 무성의하게도 변신이 두 개밖에 없네. 아니, 1탄에서는 그렇게 많은 변신이 있었는데 2탄에서는 변신이 이거밖에 없다고? 아, 여기가 마지막 탈출구고 여기에 엄청난 괴물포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저기로 아마 나가야 되는 것 같은데 한번 나가볼까요? 여기도 또 뭔가 아이템 요렇게, 그렇지. 보라색 열쇠 이걸 안 챙기고 가면 큰일 나지. 여기도 또 아이템. 나무 판자 꼭꼭 챙겨가야 돼요. 이런 거 안 챙겨가면은 큰일 나는 거. 이것도 또 아니었고. 또 뭐가 있을까? 없어, 없어. 요거 초록색 테이프 이거는 그거 아닌가? 뽀삐 플레이타임. 여긴 뭐지? 아, 여긴 또 점프맵. 아, 뭐야, 뭐. 점프맵으로 한번 가볼까? 2탄은 1탄보다 어려울지도 모르겠어요. 나무 판자가 필요하다. 아, 나무 판자. 나무 판자 뭐지? 이 나무 판자가 아닌가? <laughs> 다 잡아먹히고 있는데? 뭐지? 버그로 열렸네 그냥? 저거. <laughs> <laughs> 저거 그 망치로 부셔야 되는 것 같은데 키가 작아가지고 그냥 지나가줬어요. <laughs> 뭐냐고. 굉장하잖아. 아! <laughs> 뭐야 이거. 가자 포우들아. 여긴 뭐지? 거의 다 왔나 벌써? 그냥 스킵해버렸나? 역시 포우가 되니까 너무 좋구만. 점프를 안 뛰어도 돼. 올라가야 되는 건가? 거기 있니 친구야? 거기 그냥 내려가는 길 아니야? 거기 내려가면은 아까 거긴 것 같은데. 어? 아니네? 그냥 나가지. 아, 입구였잖아. 아이, 뭐야. 다시 돌아와 버렸잖아. 아이, 이거 뭐 누구 망치 있다. 아, 여기는 망치 있어야 되나? 아니고 위로 가면 되고. 나무 판자 놓으면은 그냥 <laughs> 점프맵 안 해도 되고. 좋네. 망치는 도대체 어디서 얻은 거야? 나도 망치 갖고 싶다. 누군지 모르겠는데 여기 비밀번호 열어놨어요. 제 빨리 들어가면은 뭐지? 아, 흰색 열쇠 있어야 되네? 모르겠다. 저기 빨간색 열쇠 있다. 아, 저 열쇠로 그러면은 자, 이거로 열쇠로. 뭐야 이거. 사람이었어. 깜짝 놀랬잖아. 안 열린다. 큰일 났다. 전 지나왔네? 어떻게 지나왔지? 나갈 땐 어떻게 나갈라 친구야. 망치, 그거 지나가줬다. 괜찮네? 다행이다. 그냥 지나가졌어요. 여기도 또 이렇게 하면 되고. 자, 빨간색 문, 빨간색 열쇠로 열고. 어두워. 후레쉬 안 주나 여기는? 또 빨간색 열쇠로 열고. 갑자기 어려워졌네. 와, no! No! 똥! 내 똥! 아, 큰일 났다. 후레쉬. 후레쉬 챙기고 다시 가야 돼요. 아, 이럴 수가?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냐고 이거. 보라색 열쇠 챙기고. 자, 먼저 망치가 근데 도대체, 아, 망치 여기 머리 위에 있었구나. 아, 좋았어. 망치로 부시고. 자, 나무 판자로 길 만들고 망치로 부시고 두룩두룩. 그 다음에 먹어야 되는데 먹고 여기로 가가지고 렌치가 어디 있을까? 자, 빨간색 열고 저기에 초록색 열쇠가 있거든요. 일단은 초록색 열쇠를 먹어야겠어요. 괜찮아. 느려 느려. 자, 그러면은 빨간색 열쇠 쓴 다음에 좋았어. 없애버리고. 자, 저 녀석 딴 데로 가면 재빨리 가서 먹고서 도망가야 돼요. 초록색 열쇠. 아무것도 없지? 좋아. 재빨리 먹고. 좋았어. 슉슉 하고. 좋았어. 됐어. 그리고 하얀색 열쇠가 필요한데 하얀색 열쇠는 어디서 얻는 거지?
하얀색 열쇠는? 아, 여기 초록색 열쇠. 아, 아이고! 아이고, 떨어지면 안 된대. 아, 그린 키로 열면, 빨간 키를 열면, 뭐지 이거? 코드, 코드 쓰는 데가 있었나? 코드 쓰는 데가 어디 있었지? 없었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하얀 열쇠 있어야 된대. 하얀 열쇠? 하얀색 열쇠 어디 있어? 하얀색 열쇠. 아, 뭐야, 여기 있었잖아. 아, 집안에 있었네. 아, 아니, 보라색 열쇠 뭐예요? 가짜야 이거. 속임수야, 속임수. 아, 됐다. 다 깼다. 이제 탈출하는 데는 저 길이야, 저 길. 파란색 길이야. 찾았다. 됐다. 탈출이다 이제. 하고 화이트 키 문 열고, 자, 이렇게 한 다음에요. 자, 봐봐. 여기도 그린 키가 있네? 뭐야? 아, 여기서 이제 가기만 하면 돼요. 나가기만 하면 돼요. 친구들한테 자랑 한번 해주고. <laughs> 헤헤헤, 예. 얘들아, 난 다 깼다. 얘들아. <laughs> 다 깼다. 난 나간다 이제. 코드 이거 쳐야 되는데, 근데 코드 쳐야 되는데. 9632. 예. 우후. <laughs> 뭐지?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가 불렀다. 아야야. 엘리베이터를 불렀다. 좋았어. 난 이제 탈출이야. 탈출! 2층. 설마 또 2층도 탈출은 아니겠죠? 이제 그만해! 그만하라고! <laughs> 몇 탄까지 있는 거야, 이거? 몇 탄까지 있는 거냐? 순간이동. 몇 탄까지 있는 거냐고! 순간이동은 뭐지? 여기 뭐가 있는데? 보라색 열쇠. 아까 그거 여는 건가 보다. 근데 지금 저 이거 못생긴 초록색 돼지포가 쫓아오거든요? 아, 뱀이네. 뱀포였네? 뱀이 쫓아오고 있어가지고 빨리 가야 돼. 뱀 왜 이렇게 빨라 이거? <laughs> 아, 아까 그 뱀 그림이 이거를 표시한 거였구나. 그 뱀이 이걸 써. No!
아, no! 아, no! 1탄부터라고! 여기서부터라고? 잠깐만. 텔레포트 가능할지도? 깼으니까. No! No! 50 로벅스 no! <laughs> 뱀 있다, 뱀. 아, 뱀 어떻게 이거. 아, 코드 나도. 코드 기다리면 또 나와. 코드 기다리면 또 나와. 좋았어. 코드 먹었고, 열쇠 필요 없고. 좋았어, 좋았어. 아, 좋아. 나 아니야. 그래서 쓰러지면은 아까 다시 가야 돼요. 벌써 다 잡혔네, 친구들. <laughs> 얘들아! 얘들아, 좀만 더 버티지. 뱀 한 마리가 아니에요. 그리고 뱀 두 마리예요. 저도 왠지 열쇠를 얻었는데? 뱀 벌써 쫓아서. 뱀 왜 이렇게 빠르냐고, 이거. 뭐 잘못됐어, 뭔가. 뭔가 잘못됐어, 설정이. 자, 왠지 모르겠지만 여기서 렌치도 하나 주웠고. 어디로 가야 될까? 이 하얀 열쇠랑 렌치를 또 다 써야 되는 걸까? 안 써도 되면 좋겠다. 그냥 막지나. 아, 뱀 머리통 지금 바로 포우뱀. 아까 거기 뱀 주둥이 튀어나와 있던데 거기 부셔야 될 것 같거든요. 부시자마자 잡아먹힐 것 같은데. 뭐야, 어떻게 났어 이거? 나왔잖아. 뭐야, 괜찮나? 박혔네? <laughs> 잘 됐네 이거. 어떻게 지나가는데. 자, 다 얻었죠? 자, 렌치로 고치고 코드로 화이트 키로 열고. 좋았어, 됐어. 렌치로 고치고 코드 5759 됐고 <laughs> 렌치로 고치고. 좋았어. 휴, 다 깼다. 아, 쉬워 쉬워. 뭐, 엄청 쉽잖아. 뭐야, 이번 1층이겠지? 올라가는 건가? 도대체 어디까지 있는 거야 이거? 3층? No! 몇 층까지 있어 이거? 아니, 몇 층까지 만들어 놓은 거야? <laughs> 아, 이번엔 허기워기야? 이거 뭐야? <laughs> 그래픽도 있네? <laughs> 굉장한걸? 그래픽 굉장한걸? 뭐지? 그래픽으로 땡겨야 되나? 아닌가 망치로 부셔야 되나? 그냥 눌러야 되네. 아, 탭팩으로 아마 빨간색으로 이거를 누르는 게 아니네? 빨초 천하. 뭐야 이거? No! 내 탭팩 안 돼! 이거 어떻게 줍지 이거? 없어도 될 거야 아마. 근데 너무 안 되죠.
아! 설마. No! <laughs> 아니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거 쓰러질 때마다 전판으로 돌아가는 게 어딨어? 어? 아니 쓰러질 때마다 전판으로 돌아가는 이런 게 어딨냐고요. 진짜 무시무시하네 이거 게임이. 이게 보면은 자, red, green, blue, yellow, white 써주고, 아 <laughs> 한글로 쓰자. 빨초파노하. 아 왜요? 빨초파노하. 아 좋았어. 이렇게 했으니까 괜찮네. Red, green, blue, yellow 그거를 영어로 쓴 거예요. 여기 와서 하얀색 열쇠 먹고. 끝이 아니었구나. 아, 끝인 줄 알았는데. 휴, 이건 뭐지? 뭐야, 렌치야 이게? 뽀삐잖아. 망치로 부시고. 뭐가 떨어져 있는데? 잠깐만. 뽀삐포다, 뽀삐포. 되게 빨라요. 봐봐요. 저 속도 봐봐 저거. 아니 뭐냐고 이거. 어떻게 깨라고 만들어 놓은 거야? <laughs> 이동 속도 뭐냐고. <laughs> 장난 아닌데 진짜? 빨간색 뭐야? 1! 빨간색 1이야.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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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 빨간색 1, 9. 자, 빨간색 9니까 그러면 제가 1, G, B, Y, 9. 자, 두 개만 더 찾으면 돼요. 나머지 하나는 아니야. 다 찾아야 되나? 노란색 저거 뭐야? 8, 8. 1, G, B, 8, 9. 1, G, B, 8, 9. 자, 두 개만 찾으면 돼. 초록색 하나 저기 있거든요. 초록색 몇이야? 초록색은 4, 4, 4, 4. 초록색 4. 잠깐 빨리 뛰어. 아, 돌아가. 슉. 4. 그러니까 1, 4, B, 8, 9. 자, 그러면 이제 하나 나왔거든요. 1, 4, B, 8, 9. 1, 4, B, 8, 9. 아, 채팅 왜 이러는 거야? 아, 왜 이러는 거야? 1, 4. 1, 4. 좋았어요. B만 찾으면 돼. 파란색만 찾으면은 다 깼어요, 이제. 중간에 숨을 데 있나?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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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숨을 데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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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잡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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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힌다. 안 오네? 다행이다. 휴, 파란색 어디 있지, 근데? 저기 있다. 저쪽에 있다. 렌치도 있어야 되잖아. 나 렌치 있나? 아, 렌치 있네. 파란색 1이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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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렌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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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렌치. 파란색 1이에요. 그러면은 1, 4, 잠깐만, 아, 도망갔다가 1, 4, 1, 8, 9, 1, 4, 1, 8, 9. 오, 오, 1, 4, 1, 8, 9, 1, 4, 1, 8, 9. 이제 1, 4, 1, 8, 9만 자, 스태미나 깍 채우고 좀 이따 가자. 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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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4189 14189 재빠르게. 어! 맞잖아! 맞잖아! 1 맞잖아! 14189 맞는데? 아, 7이구나! 14789 147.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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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No! 여기 왜 이렇게 사람 많지? 다가 자, 렌치 찍고. 됐다. 여기까지 안 쫓아오지? 렌치, 렌치, 렌치. 뽀삐가 점점 손을 들고 인사를 하는데요? 안녕! 아, 너무 쉬웠어. 뭐야. 제발 제작 중이어라. 제발 제작 중이어라. 후레쉬, 망치, 토마스가 있고요. 토마스 포우가 있네요. 토인데 포마스야. 두두? 토마스가 지금 쓰러져 있어요. 안녕, 난 토마스야. 저기가 탈출구고. <laughs> 뭐야? 뜬뜬뜬뜨드드든. 와! No. No! No! <laughs> 다시 가야 된다고? 쟤. 또 가기가 무섭네. 또 쓰러지면 어떡해. 저쪽에 가서 렌치 주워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여기 내려가자마자 그냥 바로 쓰러졌거든요? 오, 아, 여기 지금 지나가고 있었네. 쫓아가면 되나? 따다다다다 가가지고 호잇 하면은 포우 있다. 슬픈 포우, 초록색 열쇠, 보라색 열쇠, 렌치 달라고. 렌치. 빨간색 열쇠가 있어야 되는데. 됐다. 온다. 부부부부부부부. 두 대였네. 한 대가 아니었네 이거. <laughs> 뭐야, 세 대잖아. 아, 왜 이렇게 많아. <laughs> 토마스 포우 왜 이렇게 많냐고 이거. 뭐야. 아니 얘네들 길만 따라다니는 거 아니었어? 아, 갑자기 자유로워졌는데?
뭐냐고, 갑자기 기찻길을 따라다니는 애들이 아니었잖아. 아니 뭐냐고요. <laughs> 아 뭐냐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이거를 이거 어떻게 깨, 이거 못 깨, 못 깨, 못 깬다고. 다시 가볼까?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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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휴. 자, 이쪽에 뭐가 있나? 이쪽에 뭐가 있나? 막다른 길이에요. 나한테 오는 건가? 뭐 안 되는데? 망치로 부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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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도망쳐! 아, 뭐 이런 게 다 있어 이거. <laughs> 아니 이거 두 배 속도 안 사면 못 깨잖아. <laughs> 이거 봐봐, 이거 속도 두 배, 이거 모든 변신 속도 두 배, 이거 안 사면 못 깨요. 얼마? 200 로벅스. 안 사! 안 해, 안 해, 안 해. 아, 너무 빠르잖아. 도망칠 수가 없는데 이거 어떻게 깨라는 거야 이거. 말도 안 돼. 아우 진짜 이거. <laughs> 뭐 이렇게 만들어놨어 이거. 뭐 이렇게 만들어놨냐 이거. 보니까 여기 있는 괴물들만큼 탄수가 있는 게 아니었을까? 하지만 그렇게 따지면 그럴 수도 있겠다 진짜. <gasps> 진짜로 요 괴물들 나온 만큼 탄수가 다 있었나? 아니 와 진짜 말도 안 된다. 와, 그래서 다시 여기로 돌아왔어요. 포포 여기 PVP 모드 있거든요. PVP 모드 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laughs> 아무 의미가 없는데? 포우가 칼 들고 쫓아간다! <laughs> 슉슉슉슉 콕콕콕콕 뚜아 <laughs> 슉슉슉슉 콕콕콕콕. <laughs> 아무 의미 없어. 그냥 없애버리는 거야 그냥. 뭐, 너 이렇게 생겼어 이거 없애버려. <laughs> 뭐 이래 이거 없애버려. 그냥 없애버려 막. 야. 아. 어쨌든 네, 재밌게 플레이했고요. 저는 이만 여기서 물러가도록 할게요. 재밌었습니다, 여러분. 안녕. <laughs>